읽어주는 교과 넷째 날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이방인의 집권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하신 일은 그분이 신약시대의 교회를 대하시는 것에 대한 풍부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사실 여러 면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교회의 잘못을 예고하는 역할을 했다. 그리스도인들도 고대 이스라엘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과거에 그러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같은 유혹에 매우 취약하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에서 이십팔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교회의 사역을 세울 때 어떤 오류를 피하라고 경고하셨는가? 이스라엘은 그 국가의 도덕적 타락으로 이어지는 인간 왕을 요구했다. 인간 왕들은 점점 더 사악해졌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당신의 백성을 포로로 잡아가도록 허락하시는 지경에 이르렀다. 교회사에서도 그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다. 그들은 이방 나라와 같은 모습이어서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콘스탄틴이 집권하고 개종을 공언하자 신자들은 박해가 이제 끝났다고 안도했다. 그 자체는 축복이었지만 교회는 황제의 권력을 이용해 자신들의 유익을 도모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사 세기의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몇 가지 주요 분쟁이 일어났고 교회가 그것을 해결할 수 없다고 느끼자 그들은 황제에게 그 문제에 개입해달라고 호소했다. 이때 이후로부터 그동안 주교들 사이에서 한 명의 고위 주교에 불과했던 로마의 주교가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 교회는 종교 문제에 국가가 개입해 줄 것을 요청했고 국가가 개입하면서부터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다. 옛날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장면들은 바로 교회가 세상과 타협한 직접적인 결과였다. 이스라엘 왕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고 권력에 대한 욕망으로 아이들을 우상에게 바칠 정도로 타락한 것처럼 교회는 점점 더 많은 이교 제국의 수단과 방법을 채택함으로 신실한 신자들이 교회 국가 연합체에 대한 위협으로 여겨져 순교당할 정도로 타락했다. 교훈입니다. 인간 왕을 요구함으로 걷잡을 수 없이 타락한 이스라엘과 같이 교회도 이방 집권자를 교회에 들이고 세상과 타협함으로 심각하게 타락했다. 묵상. 나의 삶과 우리의 문화에서 교회사의 잘못된 경험과 유사한 유혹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적용. 신자와 교회가 이러한 유혹에 빠지는 것은 어떻게 우리 신앙의 성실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핍박으로 진리를 깨뜨리고자 했던 자기의 노력이 실패로 끝난 것을 보고 사탄은 일찍이 큰 배교를 일으켰던 타협적 방침을 다시 사용하게 되었다. 그는 그리스도인을 유혹하여 그들로 다신교도가 아니지만 새겨서 만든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름없이 이 세상 사물에 몰두된 자들과 연합하게 만들었다. 이와 같은 연합으로 옛 시대보다 더 심한 해독을 끼치는 결과를 만들었고, 종교라는 가면 아래 교만과 사치를 마음대로 자랑함으로 교회들은 부패하여졌다. 각시대의 대쟁투 이백구십팔. 세상에 속하여 살면서 익숙한 풍습대로 결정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바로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어그러진 길로 가지 않도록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주옵소서.